위험천만. 몰래 오토바이 타는 아들, 이것 때문에 목숨까지 거는 세 가지 심리. 아들이 몰래 오토바이를 타고 다닌다는 걸 알게 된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으셨죠? 사고라도 나면 어떡하지? 내가 뭘 잘못했을까 수많은 생각이 스쳐갑니다. 하지만 분노보다 무서운 건 아이가 왜 그런 위험을 감수하는지 모른다는 겁니다. 오늘은 부모님이 반드시 알아야 할 사춘기 아들이 목숨까지 걸고 오토바이를 몰래 타는 세 가지 심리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자유에 대한 강렬한 갈망입니다. 오토바이는 단순한 탈 것이 아니라 간섭받지 않는 나만의 공간이자 해방감의 상징입니다. 학교와 집에서 통제받는 아이에겐 자유로 향하는 문이 되죠. 몰래 타면 안 돼 라는 말만 반복하면 아이는 더 깊이 숨어버립니다. 두 번째, 또래의 인정 욕구입니다. 친구들도 다 타는데 나만 안 타면 소외될 것 같아서요. 사춘기엔 부모의 시선보다 친구의 시선이 더 강력합니다. 뒤처지고 싶지 않은 불안, 무리에 속하고 싶은 마음이 위험한 선택으로 이어집니다. 세 번째, 위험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는 청소년기의 특성입니다. 설마 내가 다치겠어? 라는 착각과 짜릿함. 충동 조절이 미숙한 뇌 발달 특성 때문에 순간의 스릴 이 위험을 가립니다. 이걸 철없음으로만 치부하면 대화의 기회를 잃게 됩니다. 부모님, 아이의 행동은 단순한 반항이 아니라 자유에 대한 갈망, 또래 인정 욕구, 미성숙한 뇌의 심리가 얽힌 결과입니다. 이 왜를 이해하지 못하면 잔소리는 벽이 될 뿐입니다. 이제는 금지보다 공감과 이해로 마음을 읽어야 할 때입니다. 혹시 자녀 문제로 마음고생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함께 나눠주세요. 그리고 앞으로도 함께 이 시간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 당신의 한마디가 아이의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.